<laughs> 또 눕고 싶습니다. 이게 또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아, 너무 좋네요. 여기 안방의 주인이 되고 싶습니다. 여보, 우리 이거 하나 사자. <laughs> 안녕하세요. 윤 소장입니다. <laughs> 네.
이야, 윤 소장님. 이야, 포항에 진짜 저도 한 이십 몇 년 살았는데, 아, 이렇게 멋진 경치가 내려다 보이는 곳이 다 있네요.
네.
이야, 이 뒤쪽으로는 지금 아파트 공사가 지금 계속 진행 중인데 어디예요?
<laughs> 네. 네. 많은 우리 포항분들이 진짜 궁금해하시는 힐스테이트 더샵 상생공원 현장 부지입니다.
아, 힐스테이트가 포항에 두 군데가 들어서잖아요.
네, 그렇죠. 북구에 하나, 남구에 하나 들어서는데요.
네.
여기는 남구에 있는 상생공원이라는 힐스테이트 더샵 아파트거든요.
네.
이천이십칠 년 구월에 이제 어, 우리 입주하는 시기인데요. 지금은 아직 시기가 많이 남아서 지금 보시면 텃닦기 공사 중입니다.
음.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 보시면 오른쪽 방향으로는 성모병원으로 해가지고 유강이 보이는 방향이 있고요. 왼 네, 바로 성모병원이니까 진짜 뭐 종합병원 이런 걱정 없이.
여기 바로 밑에가 성모병원 아니에요? 아, 네.
그리고 이제 왼쪽으로 보시면 그 아파트촌으로 해서 그 말도 좋은 그 유명한 이동학군, 이동학군을 누릴 수 있는 좋은 아파트라는 거죠.
어. 그리고 바로 여기 옆, 옆쪽에 보이는 게 중앙하이츠.
네, 중앙하이츠 이동 현대 홈타운, 홈타운이고 저쪽 보이시면 시청 보이십니까?
저 멀리 보이는 게 이동현대. 네.
시청 보이시고 그 건너편으로는 이제 바다, 포스코 바다 보이시죠? 제가 보는 이 앞쪽으로는 이제 지곡으로 통하는 영일대 보이는 산이 보이는 곳이에요.
음.
여기가 위치가 공기 좋죠, 남구죠, 학군 좋죠, 인프라 다 갖춰져 있죠, 병원 있죠, 학군 있죠, 시청 있죠, 남구 포스코 쪽으로 그 산단이 있죠. 위치가 정말로 포항에서 무조건 대장 아파트라 하면 한 분도 빠짐없이 당연히 여기지라고 하는 그런 현장입니다.
네. 지금 분양률은 어때요?
지금 현재는 칠십 퍼센트 되어가고 있어요.
오, 많이 돼 있네요.
네, 그런데 아직 요 지금은 이 차 분양 중이고요. 일 차는 아마 내년쯤에 또 분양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남은 분양, 남은 물량을 미분양 소진 중이고 있습니다.
그래요?
아무래도 우리 중앙하이츠가 대형 평수로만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남구에서 좀 부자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기 좀 많이 사셨는데 저기를 살려고 보니까 저기 대형 평수거든요. 그럼 또, 또 뭐가 들어요? 또 인테리어 비용 또 들죠.
아.
그러면 아, 그러느니 이제 돈 조금 더 보태서 이제 새거 깨끗하고 이런 거 가자 해서 많이 이사 오십니다.
힐스테이트 환호공원이랑 상생공원이랑 입주 시점이 좀 다르죠?
네, 다르죠. 어, 환호공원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이고 얘는, 네, 얘는 이천이십칠 년입니다.
내년이고. 네.
구월입니다. 아직 많이 남았고요.
자, 그 현장은 이제 잘 봤는데 아파트도 좀 세련되고 고급스럽게 좀 뭐 인테리어도 잘 돼 있나요?
아유, 말해 뭐합니까. 얼마나 정성을 들였겠어요. 궁금하시죠?
아, 뭐 크게 궁금하지는 않은데.
<laughs> 궁금하셔야 되는데? <laughs> 그러면 모델하우스에 유니트 한번 가보실게요. 고전적인 방법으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뿅! <laughs> 예, 여기가 바로 힐스테이트 더샵 상생공원 모델하우스인데요. 이제 아까 궁금해하셨으니까 유니트 구경하러 가시죠. 아, 시원해.
소장님, 요즘 깜빡깜빡 하신다면서요?
네. <laughs> 네, 제가 깜빡깜빡하고 정말 중요한 거 말씀 안 드렸는데요.
네.
힐스테이트 더샵 상생공원에서 가장, 가장 좋은 건 뭐냐면 국민체육센터입니다. 여기에 포항에서 제일 큰 레일, 오십 미터 레일이 있는 수영장이 있어요. 이 수영장을 저 우리 아파트에서 이렇게 살짝 걸어서 살짝 걸어서 오면 거의 우리 집에, 집 안에 있는 수영장처럼 이용할 수 있거든요. 아파트에 산다 하면 입주민이라면 이 구름다리를 통해서 신호 없이 이만큼만 걸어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수영장 가려 하면 사실은 차 끌고 어디 가야 돼요. 근데 차 안 끌고 집에서 걸어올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큰 장점이고, 내가 아이가 있거나 많이 맞벌이라서 바쁜데 아침에 조식 서비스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사실 생활의 편의성이 엄청나게 높아지는 거죠.
어, 소장님, A, B, C 타입이 세, 세 개가 있네요?
네, 세 가지 타입인데요. A 타입은 많은 분들이 보시는 그냥 그런 구조입니다. 많이 좋아하기도 하고 국민적인 평형 타입이고요. C 타입은 좀 여기가 C 타입이 인기가 좋아요. 잘 빠졌습니다.
인기가, 어,
그래서 C 타입을 오늘 특별하게 보여드릴 건데요. 어, 들어가자마자 방, 방, 그 다음에 부엌, 거실, 그리고 방, 드레스룸 이렇게 있는 구조인데요. 여기가 잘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인기가 좀 많습니다.
어,
들어오시면 여기 현관입니다. 현관도 벌써 이렇게 넓고요. 이렇게 이쪽으로 보시면 팬트리 공간까지 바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에도 이 환기창이 되어 있고요.
음. 수납 공간이 많으면은 그 자꾸 집어넣게 되니까 좀 간단한 게 좋긴 좋은데 어쨌든 넓게 잘 나와 있네요, 여기는요.
네, 그렇죠. 들어오는 순간부터 좀 마음에 드시죠? 이렇게 디딤판을 지나서 여기 중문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기본으로 중문이 제공됩니다. 들어오자마자 오른쪽에는 작은 방 들어왔고요. 이게 반창으로 지금 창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편안한 구조이고요. 예, 이쪽으로 들어오다 보시면 바로 왼쪽 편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우리 화장실도 공용 욕실인데요. 다른 곳보다 약간 더 크다고 보시면 돼요. 좀 광각적으로 보이시고요.
음.
어, 색감은 그레이 톤, 그 다음에 연그레이 톤으로 아담하고 부드러운 톤으로 맞췄고요. 어, 예쁘게 저기 젠다이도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예, 대림바스로 모든 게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느낌이시죠? 예, 복도 쪽 오른쪽으로 보다 보면 여기 작은 방이 또 나오는데요. 여기는 어, 기본으로 제공되는 아이 붙박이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깊숙하게 들어가 있어서 아이의 짐을 다 넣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창이 크게 나 있어서 아이의 환기와 쾌적한 환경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공부하면 공부 더 잘할 것 같은데요. <laughs> 예, 금방 보신 작은 방 맞은편으로 예, 여기 팬트리가 또 하나 있거든요. 주방 옆 공간인데, 와, 안쪽에 주방에서 쓸 수 있는 뭐 쌀이라든지 라면, 이렇게 식료품을 보관할 수 있는 팬트리가 있고요. 역시나 길게, 아주 길게 어, 환기창을 두어가지고 여기도 환기가 잘 될 수 있도록 수납 공간이 준비된 모습입니다. 네, 여기는 거실인데요. 와, 정말 중후한 멋이 가득 찬 구시, 거실입니다. 벽 쪽으로 보시면 저 아트윌도, 아트월도 어쩜 저렇게 고급진 걸 이렇게 배치를 해 놓으셨는지, 아, 여기에 넓어 보이는 효과가 우물형 천장입니다. 우물형 천장이라서 조금 더 커 보이고요. 거실창도 넓게 빠져서 채광이나 환기, 네, 채광이 잘 되면 기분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크게 뽑으셨고요. 여기는 이제 우리 소파로 이렇게 잘 꾸며놓았네요. 와, 여기 살고 싶은데요. 네, 여기는 다이닝 룸인데요. 우리 가족과 식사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사 인 가족이 아니라 육 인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주 넓게 잘 빠졌고요. 오른쪽에 보니까 어, 유리로 된 수납장이 있는데요. 불투명으로 만들었는데, 아, 보이지 않아서 깔끔하게 그릇이나 필요한 것들을 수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고급스럽게 그레이로 잘 마감이 되었는데요. 어, 이쪽에 한번 보실까요? 네. 주부들이 가장 좋아하는 디귿자 구조입니다. 이쪽에서 설거지도 할 수 있고요. 여기서 음식 만들 수 있는 조리 공간, 그리고 여기에 인덕션 전기 오븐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쪽으로는 또 우리 아이들과 소통할 수 있는 공간 조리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는 밥솥, 이렇게 전기 오븐, 전자레인지 같은 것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역시나 이렇게 공, 공, 이렇게 수납이 잘 되는 큰 넓은 선반이 있습니다. 어, 색감이 너무 좋네요. 색감이 연그레이로, 여기는 연그레이가 주로 주 색감이다 보니까 중후한, 중후한 고급진 느낌이 납니다. 이쪽으로 보면 아, 환기창도 여기는 마음에 드네요. 정말 크게 잘 빠졌습니다. 요즘에는 좀 트렌드가 환기창이 좀 작게 나오는 곳도 있더라고요. 여기는 환기창이 잘 되어 있어서 거실에서 주방까지 들어가는 환기가 정말 잘 될 것 같고요. 여기 넓은 싱크대고요. 와, 깊이가 여기는 다른 데보다 조금 더 깊네요. 다른 곳보다 훨씬 넓은 사각 싱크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아, 여기는 이렇게 식기세척기, 식기세척기도 이제 부가담이 되어 있고, 안쪽으로 가면 어, 다용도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은요, 아, 세탁기 건조대가 지금 되어 있는데 이렇게 아래 위로 씌우시면 되고, 왼쪽으로 보시면 우리 분리수거 용품이라든지 세탁 물품 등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역시나 환기창이 잘 준비가 되어 있어서 환기나 채광 걱정 없이 잘, 잘 빠졌네요. 정말로. <laughs> 주부들이 정말로 좋아하는 이유가 이렇게 잘 빠져서 그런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우리 안방 한번 보러 가실까요? 와, 역시 냉장고장도 키 큰 장하고 너무 잘 짜놓았네요. 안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 여기 안방에 들어오는데 손끼임 방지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까지 신경을 많이 쓰셨네요. 우와, 여기가 안방인데요. <laughs> 또 눕고 싶습니다. 이게 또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와, 너무 좋네요. 여기 안방의 주인이 되고 싶습니다. 여보, 우리 이거 하나 사자. <laughs> 안방에서 오른쪽으로 보니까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어, 그 바로 앞에 우리 화장할 수 있는 화장대가 있습니다. 깔끔하게 수납이 가능한 공간도 다 되어 있고요. 여기 예쁜 화장대와 어, 화장을 이렇게 화장품 보관할 수 있는 공간까지 다 마련이 되어 있네요. 거울만 있는 게 아니라 수납에 조금 더 신경을 쓴 모습이고요. 드레스룸 한번 보실게요. 우와, 좋은데요? 아, 저 위에 혹시 보이시나요? 현재 습도가 사십일 도인데요. 아, 스마트 제습기라고 합니다. 아, 옷의 보관을 현명하게 할 수 있어서 습도를 맞춰주니까 옷이 더 오래도록 고품질로 보관될 수 있겠네요. 안쪽으로는 환기창도 나와 있고요. 어, 양말이나 속옷을 보관할 수 있는, 어, 서랍장까지 다 기본으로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드레스룸에서 나오니까 바로 오른쪽에 부부 욕실이 있는데요. 아, 여기는 공용 욕실하고 또 색감이 다릅니다. 화이트 느낌에서 조금 더 베이지한 느낌으로 왔는데요. 그래서 더욱더 기분도 좋고요. 와, 안쪽이랑 바깥쪽에 샤워 부스로 이제 건식과 습식을 구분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드렸고요. 여기 보시면 타일이요, 색감이 좀 어두워요. 그래서 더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젠다이도 저렇게 베이지 톤으로 했고요. 대리석으로 어, 엔지니어드 스톤이네요. 이렇게 보면 저는 알거든요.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해서 여기는, 어, 곰팡이나 세균들이 살지 않아요. 되게 좋은 거거든요. 이렇게 다 제공이 되었고, 이쪽으로 보시면 네, 제 얼굴도 나오나요? 이렇게 이렇게 다 수건이나 이런 드라이 용품도 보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와, 진짜 하나하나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는 표현이 되어 있는 정말 모델하우스거든요. 이래서 상생공원 힐스테이트 더샵 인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모델하우스 잘 보셨는데요. 여기 제 뒤로 보이시는 이 주차장이요. 넓잖아요.
네.
우리 아파트가 포항 최초로 일 점 오 대 아파트입니다. 주차 대수가 일 점 오 대인데요. 요즘 분양하는 아파트들이 대부분은 일 점 이삼 대예요. 근데 일 점 오 대라 하면, 어, 아빠들 늦게 술 드셔서 술 드시고 오셔도 돼요.
아. 맞아, 맞아, 맞아요.
<laughs> 네.
그 우리 아파트도 가면 밤에 열두 시 되면은 차 댈 데가 아예 없어요.
그리고 어머님들도 친구분들하고 수다를 늦게까지 떨어도 돼요. 찻집에서. 네, 일,
이야, 그래도 여유 공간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일 점 오 대 정말 엄청난 거거든요.
네, 그러면은 이 모델하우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냥 막 찾아오면 됩니까?
그래서 막 찾아오면 제가 섭섭해요.
<laughs>
왜냐, 왜 섭섭하냐면 선물을 드릴 수 있는데 그냥 가시면 안 되거든요.
아, 선물 줘요?
네, 여기 보이시는 전화로 전화 주시면 제가 선물 미리 챙겨 놓겠습니다. 안내 데스크에다가 선물 챙겨 놓을 테니까 전화만 하세요. 그러면 특별 혜택 제가 제공합니다. 우리 지금 보시는 이 물건뿐 아니라 포항에 있는 많은 좋은 물건들 제가 비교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꼭 연락 주시면 특별한 혜택, 좋은 혜택, 그리고 깜짝 선물까지 제가 다 준비해 놨습니다. 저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